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1장 1절부터 8절입니다. 창세기 41장 1절부터 8절 보겠습니다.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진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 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진 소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오늘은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의 계획을 앞서지 못한다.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의 계획을 앞서지 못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셉이 감옥에서 두 관원장의 꿈을 해석한 지 완전히 두 해가 지난 후에 애굽 왕 바로가 꿈을 꾸죠. 꿈에 그는 나일 강가에 서 있습니다. 튼튼해 보이는 암소 7마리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습지에서 풀을 뜯고 있습니다. 뒤이어 가죽만 남은 암소 7마리가 강가에서 올라와 강가에 있는 암소 곁에 섭니다. 그러더니 바싹 마른 암소들이 튼튼한 일곱 암소 7마리를 잡아먹는 것이죠. 그때 바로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바로가 다시 잠이 들어 두 번째 꿈을 꾸죠. 줄기 하나에서 튼실하고 잘 여문 이삭 7이 자랍니다. 곧이어 이삭 7이 더 자랐는데 이번에는 야위고 동풍에 바싹 마른 것이었습니다. 그 야윈 이삭들이 튼실하고 잘 여문 이삭들을 삼켜 버린다라는 것이죠. 바로가 잠에서 깨어보니 또 다른 꿈이었습니다. 아침이 되자 바로의 마음은 뒤숭숭했고 그는 사람을 보내어 이집트의 마술사와 현자들을 모두, 모두 불러들입니다. 바로가 그들에게 자신이 꾼 꿈 이야기를 했으나 그 꿈을 바로에게 해석해 주지 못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 관찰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세 단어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만 2년 후에 라는 단어이고, 두 번째 단어는 바로가 꿈을 꿨다. 바로가 두 번의 꿈을 꿨다. 세 번째 단어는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라, 없더라 라는 것이죠.
먼저 요셉이 두 관원장의 꿈을 해석하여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한 지 2년이 된 이후에 하나님이 바로에게 꿈을 주신 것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만 2년 후에 라는 것은 요셉이 두 관원장의 꿈을 해석한 때부터 완전히 두 해가 지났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여러분, 이것이 무슨 의미를 담고 있습니까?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만 2년이 지났다. 요셉은 분명히 술 맡은 관원장에게 꿈에 대한 해석과 같이 복직되면 자신을 생각해 이 감옥에서 나가게 해달라라고 부탁했습니다. 그 내용을 우리는 창세기 40장 14절에서 살펴보았죠. 보세요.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라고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이 된 후에 요셉을 완전히 잊어버리게 되었고 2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게 됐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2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 생활을 더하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신속히 요셉을 감옥에서 나오게 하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하나님은 요셉의 고난도 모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럼 왜 2년이라는 감옥 생활을 2년이나 더 감옥에서 고난을 당하게 하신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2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요셉을 감옥에 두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는 말씀의 내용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아, 2년 이렇게 얘기하지만 여러분 결론을 모르고 있으면 이 2년이라는 세월 동안 감옥에 있는 이 요셉의 모습이 이해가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에서 그 2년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는 왜 2년이라는 세월을 하나님께서 요셉이 감옥에 보내게 하셨는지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깊고 넓고 높기 때문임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이사야 55장 8절에서부터 9절, 여러분 우리가 잘 암송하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고난의 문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고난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고통스럽고 아픈 상처를 가져다 주는 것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성도가 나에게 고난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성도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한 명의 성도도 빠짐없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원치 않는 고난을, 어려운 상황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실까? 왜 이 고난의 길을 걷게 하실까? 왜냐하면 하나님이 성도에게 고난받는 것을 필요로 여기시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시편 119편 71절부터 74절에 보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는 뭐라고 이해합니까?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입의 법이 이 세상의 천천 금은보다 더 좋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리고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되었고 주의 말씀을 내가 바라게 되었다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때론 고난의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하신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능력 앞에 우리를 겸손하게 세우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원치 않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대신 의지했었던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다른 것을 나의 삶의 말과 행동의 기준으로 삼았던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말과 행동과 판단의 기준으로 삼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죠. 그러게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에서 보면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후로 2년 후라라는 거죠. 고난의 과정으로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고난의 과정에서 풀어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 고난에는 시작도 있고 끝도 있다라는 거예요.
고난이 주 목적이 아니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감옥에 들어간 것은 감옥이 목적입니까? 아니잖아요. 감옥에는 들어가는 시작도 있지만 나오는 끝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정한 때가 있다는 거죠. 2년이라는 감옥에서의 시간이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라라는 거죠. 지금 여러분 앞에 놓여져 있는 힘든 시간이 있습니까? 이것은 절대로 헛된 시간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그 힘든 시간의 끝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바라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여러분을 준비시킨다는 것, 하나님의 의와 권능과 능력 앞에 여러분을 겸손히 세운다는 것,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여호와를 온전히 경외하는 자로 서게 한다는 것, 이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두 번째로 바로가 꾼 두 번의 꿈입니다. 잘 보십시오. 지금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어 하나님이 직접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는 거죠. 지금 바로가 꿈을 꾸지만 이 꿈은 누구를 위한 꿈일까요? 바로가 꿈을 꾸잖아요. 근데 이 꿈은 누구를 위한 꿈일까요? 요셉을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요셉을 위한 꿈 아니겠어요? 더 나아가서는 요셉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형통함을 얻고 여호와의 복을 누리게 하는 꿈 아니겠습니까? 이 꿈으로 인해 바로는 번민하게 되지만 요셉을 통해 바로에게 평안한 해석을 가져다 주게 되었고, 그 결과 요셉은 감옥에서 나와 애굽의 총리가 되기 때문이죠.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한 나라의 흥망성쇠와 개인의 길흉화복이 누구의 뜻 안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당대 최고의 권력을 쥐고 있는 바로왕이나 당대 최고의 권력을 쥐고 있는 나라라 할지라도 누구의 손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거죠. 바로는 나일 강가에서 풀을 뜯는 살진 일곱 암소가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에게 잡아먹히는 꿈을 꾸게 되고, 이어서 충실한 일곱 이삭이 가늘고 마른 일곱 이삭에게 삼켜지는 장면을 꿈에서 보게 됩니다. 바로는 이 꿈으로 인해 번민하게 되었고, 이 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기 위해 애굽의 모든 점술가와 현인들을 동원합니다.
그러나 결국 바로가 꾼 꿈을 올바로 해석해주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았어요. 왜 바로가 꿈을 꾼 꿈을 다른 사람은 알지 못할까? 왜 다른 사람은 해석해주지 못할까? 그것은 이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지혜로는요, 우리가 갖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만 해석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만 해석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왜 바로가 꿈을 꾸고 번민할까요? 그것은 동일한 내용이 담긴 꿈을 두 번이나 다른 형식으로 반복해서 꿈을 꾸었기 때문입니다. 동일한 내용의 꿈을 두 번 반복해서 꾸었다는 것은 반드시 장차 반드시 이루어질 확실한 것이다 라는 사실을 바로는 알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반드시 일어날 꿈이다. 더 나아가 바로가 꾼 꿈이 너무나 인상이 깊어서 마치 현실을 보는 것과 같이 확연하게 새겨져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누가 그렇게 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바로는 애굽의 모든 점술가와 현인을 총동원한 겁니다. 보세요. 태양의 신의 아들이라는 바로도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있는 점술가나 현인이라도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메시지를 해석할 능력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눈에는 이 세상의 권세와 능력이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권세 앞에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무기력한 존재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 이 꿈의 메시지조차도 깨달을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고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왜 나오셨어요? 나의 힘으로는, 나의 능력으로는 하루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없음을 알고 있기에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가장 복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분의 기도를, 이러한 여러분의 간구를, 이러한 여러분의 눈물을 하나님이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께 기쁨으로 아뢰세요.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아뢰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다 들어주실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여러분이 정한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한 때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여러분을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지를 해석할 능력이 없어요. 따라서 바로에게 보내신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는 누구만 해석할 수 있습니까? 요셉만 해석할 수 있죠. 왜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요셉이고, 이 하나님으로부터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를 얻은 자가 요셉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바로의 꿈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인정하고 모든 상황 속에서 세상의 힘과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쪼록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 한 분뿐이심을 인정하고 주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를 절대로 앞설 수 없습니다. 이 하나님을 굳건하게 붙잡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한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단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연약한 자입니다. 주님, 오늘도 나의 삶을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10월 19일에 있을 새생명 축제를 통해 생명을 살리는 새하늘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라고 다 같이 1분 동안 통성으로 기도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